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님을 본받는 성도가 됩시다 라는 제목입니다. 주님을 본받는 성도가 됩시다. 바울은요, 예수님을 핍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어, 체포할 수 있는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기 위해서 공문서를 가지고 잡으러 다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또 바울은 원칙주의자였습니다. 어, 그래서 맞으면 맞고 아니면 아니다, 이런, 이런 어, 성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을 갈 때 일 차 선교 여행 때 되돌아갔던 마가 때문에 이 바나바와 다툼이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바나바는 그래도 데려갑시다 이렇게 하는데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안 됩니다. 이렇게 딱 안 됩니다. 이렇게 딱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 두 사람이 서로 각자 선교 여행을 어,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맞으면 맞고 아니면 아닌 거야 하고 이렇게 딱, 딱 부러지는 사람이 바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랬던 바울이었지만, 물론 그 성향을 다 버린 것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그랬던 바울이었지만, 바울은 이 복음을 위해 목숨까지도 아까운 것으로 여기지 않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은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면 분명히 틀림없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만나서 달라지셨습니까? 아멘. 저도 예수님 만나서 달라졌어요. 이것을 굳이 어떻게 뭐가 달라졌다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분명히 우리 안에서 생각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졌습니다. 삶의 어떤 삶의 어떤 목표나 하고 싶은 일이나 이런 것들이 분명히 달라졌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담대하게 말하고 있는데요. 십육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거 쉬운 말입니까? 나를 본받는 자가 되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네가 뭔데? <laughs> 당신이 뭔데요? 막 이럴 거 아니에요. 본받을 게 있어야지 본받죠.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바울은 담대하게 말하고 있어요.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여러분들은 나를 본받는 자가 되십시오. 이렇게 고린도 성도들 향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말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바울이 주님을 본받아 살아가기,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냥 자기가 잘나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울은 내가 주님을 본받아 살아가고 있으니 여러분 저를 본받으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을 보면 그 말씀을 하고 계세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네, 또 십일 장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여러분들은 나를 본받는 자가 되십시오. 그 말은 여러분, 바울을 본받으라고 하는 것은 결국 누구를 본받는 삶입니까? 예수님을 본받는 삶이라는 거예요. 즉 바울이 담대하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는 주님을 본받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자기의 삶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변화된 삶이기 때문에 바울은 담대하게 나를 본받는 자가 되십시오 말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바울은 지금 자신을 본받으라고 말하고 있지만 결국은 예수님을 본받으며 살아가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본받아 살아가야 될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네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가지라고 하니까 오늘은 더 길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시죠? 아, 네. 아멘. <laughs> 네. 뭐 내용적으로는 길진 않습니다. 이제 네 가지를 살펴볼 건데, 첫 번째, 시작. 책망하기보다는 격려하는 성품을 길러야 합니다. 책망하기보다는 격려하는 성품을 길러야 되는데, 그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바울은 분쟁이 일어난 성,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하나 되기를 원했어요. 처음부터 바울파, 그렇죠? 그다음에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파가 나눠졌잖아요. 근데 하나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시작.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온전히 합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분쟁이 종식되기 원하는 그 바라는 마음으로 지금 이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부터 지금까지 계속 지금 사 장 우리가 보고, 보고 있잖아요. 계속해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종식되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 되어야 됩니다. 온전히 합해야 됩니다. 이 얘기를 계속 해오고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도 말씀하고 있어요. 십사 절 다시 한번 볼까요? 시작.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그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을 책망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면하려고 지금 이야기하는 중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끄럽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당신, 당신들 틀렸다, 잘못됐다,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지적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어, 사랑하는 자녀를 대하듯이 지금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돌아오길 바랍니다. 하나 되길 원합니다. 온전히 합하길 원합니다. 이렇게 권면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의 심정은 어떤 심정이냐면 지적하거나 책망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격려하고 진리를 바르게 알 수 있도록 가르쳐 줄 수, 가르쳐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다라는 거예요. 격려해 주고 싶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바르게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었던 거예요. 이것이 바울이 가진 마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적받으면 일을 잘하게 됩니까? 격려받으면 일을 잘하게 됩니까?
다 그렇게 얘기하죠. <laughs> 격려를 받으면 일을 다 잘한다고 해요. 그런데 이상하죠? 격려를 받으면 다 일을 잘할 거라고 자기는 얘기하는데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세요? 조금 심하게 대해줘야 돼. 그래야 일을 똑바로 해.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나에 대해서는 나를 격려해 주십시오. 그러면 일을 잘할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는데 때로는 어떤 사람, 모두가 그렇진 않겠지만 어떤 사람들은 지적해 줘야 돼. 좀 강하게 얘기해야 돼. 그래야지 일을 하지. 그래야지 똑바로 하지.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상하죠. <laughs> 우리 모두는 다 격려받으면 다 잘할 수 있습니다. 이러, 이러, 이러고 있는데 반대로 다른 사람을 향해서는 지적해야 돼. 똑바로 하라고 말을 해줘야 돼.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럼 왜 이런 일이 생기겠습니까? 어, 이렇게 하니까 정말로 무섭게 하고 좀 까다롭게 하니까 일을 한다는 거예요. 이걸 경험한 거죠. 아, 아, 그래서 까다롭게 해야 되겠다. 이게 이제 반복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상대방이라면 어떤 마음이 있어요? 아, 나를 격려해주면 내가 더 잘할 텐데 왜 나를 이렇게 지적하는 거야? 왜 못한다고 자꾸 얘기하는 거야? 나 잘한다고 칭찬해주면 더 잘할 수 있는데. 누가 바뀌어야 됩니까? 내가 <laughs> 바뀌어야 돼요. 내가 바뀌어야 돼요. 내가 안 바꾸면서 다른 사람들을 바꾸라고 할 수 없죠. 어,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들어주시고 대화하시고 격려하셨다라는 거예요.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사마리아 여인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때 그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를 다 들어주십니다. 대화하세요. 또 요한복음 팔 장에서도 간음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때 말씀하시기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고 권면해 주세요. 그러니까 돌을 들어 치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들이 싹 돌아간 이후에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구 장에서는 이 세리장이었던 삭개오를 만나주시잖아요. 그 집에 가셔가지고 그와 오랫동안 식사하시면서 대화를 하세요. 또 마가복음 십 장에서는 이 거지 바디매오가 있어요. 막 소리를 쳐서 막 불렀더니 조용히 좀 하라고 막 이랬던, 그렇게 어 이게 제자들에 의해서 제지를 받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를 만나주십니다. 그와 대화를 하세요. 그의 요구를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무엇이냐면 배척받고 죄인 취급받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어떻게 하셨어요? 책망하거나 지적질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그들과 대화하시고 결국 그들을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책망보다 격려하고 들어주고 또 도와줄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바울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부끄럽게 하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자녀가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내가 여러분을 권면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게 예수님을 닮은 바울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언어는 어떻습니까? 책, 책망이나 지적질이 많습니까? 아니면 격려하는 말이 많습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이 알겠죠? 여러분 자신이 알겠죠? 나는 책망하고 지적질하고 잔소리가 많은지, 격려하고 <laughs> 위로해주고 또 힘을 주는 그런 말이 많은지 우리 자신 알 거예요. 우리는 어떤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지 우리는 점검해보고 언어를 바꾸기 위해서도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과거에는 말이 거칠었던 사람이었을 거예요. 더 거칠었던, 성경에 기록이 없어서 그렇지 거칠었던 사람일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되었고 이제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십시오, 이렇게 말할 수 있기까지 성숙해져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옆에 분에게 나를 본받는 자가 되십시오 한번 해보시겠어요? 시작. 나를 본받는 자가 되십시오. 되게 부끄럽죠? 뭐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스스로 잘난 것이 아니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스스로 잘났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닮았습니다, 이거예요. 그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본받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뭔가를 애쓰려고 하는 것보다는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우리는 애써야 된다는 거예요. 아, 예수님을 닮는다는 게 무엇일까? 고민하셔야 돼요. 예수님을 닮아 살아간다는 것이 뭘까? 어떻게 말씀하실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실까? 어떤 행동을 하실까? 나름 우리 나름대로 고민해야 돼요. 그래야지 답을 찾을 수 있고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도 말할 수 있어요. 바울처럼 나를 본받는 자가 되십시오. 지금 이렇게 막 부끄럽게 나를 본받는 자가 되십시오, 막 이렇게 되게 부끄러운 마음으로 저를 이렇게 당당하게 저를 본받는 자가 되십시오 라고 말 못하고 저를 본받는 자가 되십시오 막 이렇게 부끄럽잖아요. 그만큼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아는 거죠. 그러나 그러나 뭐 우리는 부끄러워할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주님을 본받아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을 통해서도 바울이 거칠었던 사람이지만 변화되었잖아요. 그리고 담대하게 말하고 있잖아요. 나를 본받는 자가 되십시오. 왜냐하면 나는 예수님을 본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당당해지기 위해서는요, 예수님을 닮아가면 됩니다. 예수님을 본받으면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시작. 율법 선생이 되기보다는 아버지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십오 절 말씀 볼게요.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스승이 많다고 해요. 일만, 일만, 숫자 일만을 얘기하는 거예요. 만 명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이렇게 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 스승이 많다라는 것은 <clears throat> 선생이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런 의미는 아니에요. 선생이 되려고 하는 사람이 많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당시에 자녀들을 가르치는 가정교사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가정교사들이 집집마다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굉장히 많겠죠. 그렇죠? 많이 있겠죠. 그런 가정교사들, 그러니까 돌봐주고 간단한 지식을 가르치는 가정교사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스승들은 그, 그 자녀의 그, 그 집 자녀의 인생을 책임져 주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는 많지 않다라고 한다는 것은 아버지는 그 자녀를 책임진다는 거예요. 이게 다른다는 거예요. 가르치고 양육하기도 하지만 책임져 주지 않는 스승. 그러나 아버지는 그 자녀를 끝까지 책임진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 향해서 여러분에게는 스승이 많이 있지만 여러분에게 영적 아버지는 저뿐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 영적 아버지가 바울입니까? 바울이 그곳에서 최초로 복음을 전했기 때문이에요. 바울이 복음을 전해서 정말 영적 아비로서 자녀를 양육하는 마음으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쳤다라는 거예요. 그 마음을 가지고 지금 나는 여러분에게 그냥 지식을 가르치는 스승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영적 아버지로서 여러분을 대합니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울이 복음으로 그들을 낳았다라는 의미예요. 복음으로 낳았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를 해봐서 알잖아요. 그래서 나를 통해서 전도받아서 오면 누가, 누가, 누가 한 것 같아요? 내가 다 한 것 같잖아요. 그래서 더 각별하게 생각이 돼요. 더 신경이 쓰이고 더 도와주고 싶고, 한 주라도 안 나오면 막 내가 안 나왔지 막 걱정이 되고. 왜요? 내가 그를 도왔기 때문에. 바울이 그, 지금 그런 심정이라는 거예요. 끝까지 책임져 보겠다는 아비의 심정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식을 지금 막 강요해서 가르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라고 그렇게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어, 아버지라고 해서 모든 것을 다 책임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부모가 자녀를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생각은 변함이 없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모든 인생을 다 책임질 수는 없잖아요. 마음은 굴뚝 같지만 다 책임져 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나 부모가 책임지겠다라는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자녀가 힘들 때, 어려움이 있을 때, 도움을 요청할 때 외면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힘이 들고 그 다음에 어, 넘어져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도움을 요청할 때 언제든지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모가 되겠다. 이게 아비의 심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이 지금 그런 거예요. 모든 것을 다 책임져 줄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도울 수 있는 것들은 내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을 돕겠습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스승이 아니라 아비의 심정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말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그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영적 아비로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이다라고 바울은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로 하나가 되셔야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서로 나눠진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한 하나님, 한 예수님, 한 성령으로 인해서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서로 다투고 파가 나눠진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라고 지금 안타까운 심정을 가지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 게바파가 맞습니까? 어, 바울파가 맞습니까? 아볼로파가 맞습니까? 아니면 그리스도파가 맞... 그 성경에 나오는 네 가지 파가 있는데 어느 파가 정답이에요? 어느, 어느 파가 정답인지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그리스도로부터 그 모든 파들이 그리스도로부터 떨어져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가 하나라는 것, 한 몸이라는 것 사실을 알면 그렇게 나눠지고 싸우지 않을 텐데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알지 못해 깨닫지 못해서 자꾸 파가 나눠지고 싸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바울은 아비된 심정으로 분명히 해야 될 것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리스도께로부터 이렇게 떨어져 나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권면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영적 아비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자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는 것, 것처럼 우리도 가장 좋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고 싶은 그런 영적 아비가 될 수 있기 원합니다. 그런 심정으로 우리가 섬기고 그런 마음으로 전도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가르치려고 하는 마음보다는 책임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스승은 가르치려고 하지만 아비는 책임지려고 합니다. 그 마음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스승이 되기보다는, 그러니까 율법 선생이 되기보다는 아버지의 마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시작. 말보다는 삶으로 본을 보여줘야 합니다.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했어요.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다, 능력이 있다, 능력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은 지금 어, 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 바울을 인정하고 있지 않은 교만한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교만한 사람들 때문에 그들이 말이 앞선다는 거예요. 말로 자꾸 바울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말이 옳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십구 절에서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시작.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그들이 하는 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말이 실제로 그들의 삶 가운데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보겠다라는 거예요. 말은 너무 잘하는데 정말 그들이 하는 말처럼 그들이 살아가고 있느냐는 거예요. 말에 능력이 있느냐는 거예요. 말에 능력이 있기 위해서는 말하는 대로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것을 확인하겠다, 이렇게 바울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꼭 가지 않더라도 삶을 어떻게 살아내고 있는지를 들으면, 삶을 어떻게 살아내고 있는지 알면, 보면 우리는 그들이 정말 말뿐인지 말과 함께 삶을 살아내고 있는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보다 다른 제자들이 다 주를 떠날지라도 저는 떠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 베드로 어떻게 했습니까? 세 번이나 예수님 부인하잖아요. 나쁜 놈이죠. <laughs> 아니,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다 떠나갈지라도 저는 주님만 따라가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로는 신앙을 확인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말로 저는 하나님을 잘 믿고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말로 아무리 얘기해봤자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신앙은 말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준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무리 당당하게 어? 버젓이 다른 제자들이 있는 앞에서 저들이 예수님을 떠나간다고 해도 저는 안 떠나갑니다, 이렇게 얘기했던 베드로는 세 번이나 부인하잖아요. 어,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 가룟 유다가 이 향유를 부은 마리아의 행동을 보고 이 값비싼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었다면 어, 더 가치가 있었을 텐데 왜 이런, 이렇게 하느냐라고 책망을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가룟 유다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정말 가난한 사람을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십이 장 육 절 시작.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맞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자기를 위해서 돈을 훔쳐가는 사람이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돈을 나눠주는 사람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둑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말로 아무리 옳은 말을 할지라도 지금 어, 이 가룟 유다가 그 마리아, 마리아가 한 행동을 보면서 아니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면 얼마나 이게 값진 일이냐 라고, 얼마나 유익한 일입니까? 라고 말하는 것이 틀린 말입니까?
틀린 말이에요? 아니에요. 틀린 말이 아니에요. 매우 옳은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것을 값지게 사용한다는 건 그건 옳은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로 옳은 말을 할지라도 그 말이 그 사람의 전부를 보여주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말로 그 사람을 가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가룟 유다처럼 말로 진짜 모습을 가려놓잖아요. 자신은 도둑이면서 돈을 가지고 자기는 훔치면서 그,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자. 다른 사람의 돈은 나눠주자. 자기는 훔치는 사람이 되고. 그러니까 철저히 자신을 가렸다. 말로써 자신을 가릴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서 보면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좋아요. 여러분이 말하기는 더디하고 또 듣고 순종하는 것은 속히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좋다고 말하기보다는 믿음을 먼저 삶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보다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드러낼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네 번째 시작. 사랑과 온유를 가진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과 온유를 가진 성도가 되어야 되는데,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 바울의 권면을 듣고 수용해 주기를 원했어요. 이렇게 권면을 하니까 여러분 제발 제 말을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저는 정말 아비의 심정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 되셔야 됩니다. 어떤 이들이 바울 저에 대해서 이렇게 뭐라고 뭐라고 하는 거 여러분 듣지 마십시오. 제가 여러분에게 가서 처음으로 복음을 전했고 그 복음은 한치의 어, 거짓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권면하고, 권면하니 여러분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회복해, 회복하십시오 라고 지금 바울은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결국은 지금 바울은 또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냐면 매를 가지고 가야 됩니까? 이렇게 <laughs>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바울의 진짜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 매를 가지고 가는 것보다 사랑과 온유로 가지, 온유를 가지고 가기를 바울은 원했다라는 사실이에요. 매를 들고 갑니다, 이걸 협박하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저는 여러분들이 저의 지금 이 말을 듣고 이 권면을 듣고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돌이켜, 돌이켜서 제가 다음에 갈 때 사랑과 온유함으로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만약 돌이키지 않는다면 저는 매를 들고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일 절 볼까요? 시작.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바울은 온유한 마음으로 사랑으로 나아가길 원했습니다. 어, 자녀가 부모의 권면을 듣지 않는다면 부모는 결국 매를 들게 될 때가 있어요. 경고하고 두 번 경고하고 세 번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 실천이 되지 않으면 매를 결국 들게 됩니다. 이것은 감정적으로 해결해 보겠다는 것이 아니라 부모로서 자기 자녀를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는 행동이죠. 히브리서에서 보면 이 부분을 잘 설명해 주고 있어요. 육 절부터 팔 절인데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인데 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칠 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어, 매는 부모가 자녀를 바르게 가르치기 위해서 어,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반복, 방법 중에 하나예요. 매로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매를 사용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매를 가지고 가는 것보다 사랑과 온유를 가지고 가기를 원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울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아, 왜냐하면 징계라는 것은 돌이키도록 하기 위해 가장 대부분 가장 마지막에 사용하는 것이 징계잖아요. 매를 든다는 것은 가장 마지막에 어쩔 수 없이 안 될 것 같으니까 매를 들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세 번이나 부인한 이 베드로, 베드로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제 그 부활하신 이후에 이 갈릴리 바닷가에서 예수님께서 물으시죠. 베드로야 부르시, 부르시면서 이 사람들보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으세요. 뭔가 뭐, 뭔가 이게 비슷한 말이죠. 이 사람들보다 <laughs> 내가 예수님을 어, 더 사랑하고 내가 다 떠나갈지라 저는 떠나가지 않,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었잖아요. 야, 예수님 좀 고약하시죠? 베드로야, 이 사람들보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하니? 라고 물으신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대답을 하죠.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laughs> 그 전에는요, 막 나, 내가 제일 사랑한다고 <laughs> 막 이렇게 외쳤던 베드로가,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살겠다고 그렇게 외쳤던 베드로가 이젠 조금 수그러들었어요. 그러면서 아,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음, 베드로의 이 대답을 들으실 때마다, 세 번을 반복하시면서 들으실 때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책망하지 않으셨어요. 대화하셨어요. 그리고 권면하셨어요. 그리고 확인하셨어요. 너 나 사랑하니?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그걸 받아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랑과 온유로 베드로를 대하셨습니다. 그 후 베드로는 어떻게 됐습니까? 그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베드로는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한 사람이 되었어요. 얼마나 멋집니까? 실제로 예수님께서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하신 그 말씀대로 베드로는 열심히 생명을 다해서 예수님의 양을 먹이고 예수님의 양을 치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랑과 온유는 회복을 위해 필요한 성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하려고 노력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기를 노력해야 돼요. 사랑과 온유로, 온유로 다른 사람을 대하는 것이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왜요? 회복이 있기 때문에. 베드로가 회복되었기 때문에. 예수님도 그러한 방법으로 제자들을 회복시켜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책망보다는 온유와 사랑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과 온유로 대할 때 함께 성장하고 함께 위로를 얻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우리 목양중앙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